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그 캄보디아 국제결혼을 하시는 분이 계셔요. 캄보디아인과 국제결혼. 뭐 한국 국적을 받은 캄보디아인이 예, 그 삼 년 지나면 캄보디아 분과 혼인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경우도 있고 또 한국인이 캄보디아인과 혼인하는 경우도 있고 한데, 이제 그 어떤 관계든 한국 국적을 가진 분이 캄보디아 배우자분과 결혼을 하려고 한다 하면은 우선 캄보디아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캄보디아에부터 혼인신고를 반드시 거쳐야 되는 나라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서류가 이제 혼인관계 증명서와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범죄 경력 조회 회신서가 필요하다고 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소득을 인정할 수 있는 소득금액 증명이라든가 기타 소득 자료와 뭐 사업자 등록증이라든가 또는 재직증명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캄보디아인과 혼인하기 위해서는 그 소득이 일단 매월 이천오백 달러 이상, 그러니까 이것은 미국 돈으로 이천오백 달러입니다. 예, 그 다른 나라 달러가 아니고 다 반드시 미화 이천오백 달러. 그러니까 한국에서 이제 그 달러를 기준으로 본다면 원화 가치가, 한국 돈 가치가 굉장히 떨어졌죠. 이것은 뭐, 어, 큰 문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뭐 이천육 년만 해도, 어, 일 달러당 구백사십 원이었는데 지금은 일 달러당 천오백만 원에 이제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천오백만 원을 기준으로 본다면 한 달에, 한 달에 삼백칠십오만 원 이상의 소득을 올려야만, 소득이 증명돼야만 주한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어떻습니까? 그 인정을 해줍니다. 소득의 인정. 네, 소득의 인정이 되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그 나이가 또 만 오십 살이 넘으면 그전에는 그 결혼 자체가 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 그것을 이제 철폐하면서, 어, 그것을 폐지하면서 오십 세 이상 분도 캄보디아 분과 이제 혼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중요한 것은요, 그것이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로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오십 세 이상은 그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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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류값을 더 받고 있죠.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주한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예, 삼십오만 원을 더 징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이유는 물어보면 뭐 뾰족한 대답은 없지만 자고로 우리는 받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국인이 이제 캄보디아 분과 혼인을 하는데 이런 이제 좀 뭐라고 하나요? 아, 조금 어려운 점들이 이제, 에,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렇다면 이제 한국인이 보편적으로 남성일 경우에는 소득 요건이 충족이 되는데 여성일 경우에도 충족이 되느냐? 예, 요, 요즘에는 여성일 경우에도 충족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임금이 많이 올라가서 식당이나 또는 기타 산업체에서 뭐 야간 근무까지 이렇게 쭉 하게 되면 뭐 한 사백만 원 정도 이렇게 수입이 되기 때문에 뭐 충분하다. 그러나 이제 그 뭐 자녀가 있고 이런 분들은 쉽게 얘기하면 그 소득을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삼백칠십오만 원을 매달 맞출 수가 없다는 거죠. 아니면 통계적으로 일 년치를 더해도 그것이 안 된다. 이 금액은 총소득을 얘기하는 겁니다. 총소득. 다시 말하면 뭐 세금이나 건강보험 이런 걸 공제하지 않은 상태의 금액을 얘기하긴 하는데, 어쨌든 예, 이천오백 달러를 맞추기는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여러분께 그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냐. 그렇다면 현재 결혼하려고 동거하는 사람의, 동거하는 사람의 그 소득도 올리면 되느냐. 동거하는 캄보디아 분이죠. 소득을 올리면 되느냐. 예, 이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해 보셔야죠. 될까요? 안 될까요? 네, 이것은 한마디로 되지 않습니다. 주한 캄보디아 대사관에서는 여기까지 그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고 단순히 순순히 한국인의 소득이 이천오백 달러를 넘어야 된다는 기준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그 결혼 비자일 경우에는, 결혼 비자일 경우에는 그 같이 혼인신고대에 있어서 배우자로 된 사람의 소득이 주소지가 같고, 주소지가 같고, 예, 같이 그 수익을 창출해서 도움을 준다면, 예, 그것을 인정하죠. 그러나 한국분의 소득이 영 원일 경우에는 그걸 인정하지 않고 소득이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소득이 조금 부족한 경우에 그 배우자의, 캄보디아 배우자의 소득을 같이 합산해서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캄보디아의 결혼을 위해서 같이 동거하는 사람의 소득을 인정해 주느냐? 이것은 인정해 주지 않는다. 예, 이렇게 딱 잘라서 여러분에게 이제 설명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예, 그 이유는 기준이, 아, 외국 사람의 기준을 딱 정해놨기 때문이죠. 둘이 합산하는 기준이 아니고 외국 사람의 혼자 보는 기준이 이천오백 달러 이상이어야 된다. 이렇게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캄보디아 국제결혼을 앞둔 분들은 아, 이거 고민이 많다. 어, 이거 만만치 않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경우에 합산하면 되지. 예, 그거 합산하면 안 되고요. 합법적으로 체류하는 캄보디아인의 소득을 합산해도 안 됩니다. 또 불법으로 체류하는 그 캄보디아인의 소득을 합산해도 안 되고요. 물론 안 되는 거고요. 그렇다면 결혼 비자 때, 한국의 결혼 비자 때에 이 합법으로 체류하고 있는 캄보디아 분의 그 소득은 가능하느냐? 예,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그것은 이제 비자가 딱 정해져 있죠. 비자가 정해져 있다. 소, 캄보디아 분의 비자가 정해져 있는데 소득을 합산할 수 있는 사람의 그 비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죠. 캄보디아의 결혼만큼은 사실은 해당이 없죠. 예, 소득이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그 합산할 수 있는 거, 결혼 때 합산할 수 있는 것은 요것은 이제 어떤 비자냐면 이 세븐 비자, 이 세븐, 그러니까 그 뭡니까? 취업을 해서 일하는 비자죠. 이것도. 그 다음에 이 나인 비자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 세븐, 디 세븐, 디 에잇, 디 나인 비자. 요것은 이제 뭐 투자 비자가 이제 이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주권이라든가 재외동포 비자 이런 경우에는 예, 그 소득 합산이 예, 가능하죠. 재외동포 비자를 할 때도 소득 합산이 가능하고 영주권 할 때도 소득 합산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비자들을 할 때도 가능한데, 그러면 혼인할 때는 어떻느냐? 혼인할 때는 혼인 상태에서 필요한 것은 이 세븐, 이 나인, 디 세븐, 디 에잇, 디 나인 이 종류가 이제 다섯 가지의 종류가 가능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되겠고, 그 이미 외국인이 한국에서 합법적으로 체류 중인 분 소득 증빙 서류에 낼 때는 에프 투, 에프 투 계열의 비자도 가능하다. 그런데 지금처럼 캄보디아만 딱 잘라서 얘기할 때에 이천오백 달러 소득 요건은 절대적으로 보완이 되지 않는다. 보완이 되지 않는다. 다른 분의 소득을 가지고 소득 합산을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기는 될 것도 같은데 왜 안 되지 이런 생각을 하실까봐 제가 이렇게 딱 잘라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참 머리가 아플까요? 굉장히 아프죠. 그래서 이제 소득이 합산이 안 되는 비자, 그 외에도 제가 몇 가지를 설명드리면 씨 쓰리 비자, 이 단기 방문 비자를 할 때도 예, 소득이 합산이 안 되고요. 씨 포 비자, 단기 취업 비자, 요것도 이제 일시적인 체류이기 때문에 이제 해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해당이 안 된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디 포, 어학연수 비자, 이것도 소득 인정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 원 비자, 지 원 비자를 저는 제일 나쁘게 생각하는데 이분은 당연히 안 되죠. 체류 불안정하다. 체류가 불안정. 예, 그래서 불법 체류자분들은 무조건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도 이제 우리가 좀 소득을 합산해서 사용할 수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면 전혀 예, 소득 합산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서 예, 효과를 크게 볼 수가 없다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뭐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캄보디아 분과 결혼하시는 분은 오직 본인의 소득이 매월 이천오백 달러 이상이 넘어야만 된다는 거죠. 이것이 이제, 어, 어떻게 보면 뭐 하나의 굴레 같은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 소득을 기준에 원인은 왜 생겼을까 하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즉 과거 아주 오래된 얘기죠. 과거 이천십 년경 얘기입니다. 어, 그 당시에 그 캄보디아 분과 이제 혼인을 하다가 혼인을 하다가 혼인이 돼 있었죠. 외국인과 혼인이니까 돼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그 캄보디아에서 외국 결혼에 대한 그 문제점이 많이 나타났는데 그 중에 이제 몇 가지가 이제 한국에서 캄보디아 분 배우자를 살해하는 사건, 뭐 이러한 것들이 일어남으로 해서 예, 이 년 동안 그 외에 다른 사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 이 년 동안 이제 외국인과의 국제 결혼을 이제 동결했었죠. 예, 동결했는데 그것도 이제 대한민국 사람과 국제 결혼을 동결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이 이제 이 년 후에 다시 이렇게 이제 그 우리 정부가 그러다가 한국의 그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이 그 캄보디아 분과 혼인을 하고 싶어도 혼인이 안 되니까 이것을 풀자. 이래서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캄보디아 정부와 협의를 거친 거죠. 협의를 거치는데, 에, 그 과거의 사건에 대한 그 심심한 참 유감을 표시하면서 앞으로 결혼을 좀 허락해줘라, 캄보디아 정부에서. 어, 그래서 허락하는 조건으로 그러면 그 소득이 좀 충분한 사람으로 이렇게 좀, 예, 조치를 하겠다 해서 그것이 이제 그러면 기준이 얼마를 기준으로 하겠냐 하는 것이 이천오백 달러로 이제 협의를 한 것이죠, 캄보디아 정부와. 그럼 이천오백 달러 이상이 되시는 분만 캄보디아 분과 혼인을 하도록, 어, 해주겠다 하는 그 의향이 서로 맞아떨어지면서 이제 캄보디아 국제결혼이 다시 이제 재개되는 그러한 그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역사가 있습니다. 국제결혼의 역사 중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대충 생각하는 이런 것이 아니고 참 그 대한민국 정부도 긴밀히 움직여줬고 또 캄보디아 정부도 긴밀히 움직여줬던 그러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그 이천오백 달러라는 기준이 생겼습니다. 그 이전에는 이천오백 달러라는 기준이 없고 그냥 언제나 가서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상황이었는데, 예, 그 아쉽게도, 예, 한국에서 그 캄보디아 부인이죠. 캄보디아 부인을 그 살해하는 사건, 이런 것들이 일어남으로 해서, 예, 캄보디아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하나의 그 방패막이로 이러한 기준을 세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외에도 뭐 기준은 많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기준은 뭐 전과가, 범죄 전과가 있는데 일 년 이내의 것, 그 다음에 이혼을 했는데 일 년 이내의 사람, 예, 이런 사람은 거기에 따른 자료를 또 다시 제출해야 되는 뭐 이러한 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캄보디아 분과의 혼인에 있어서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요. 음, 또 이제 캄보디아 분과 혼인한다면 직접 주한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캄보디아에 전화를 해서 확인하는 겁니다. 배우자 될 사람한테 정말 결혼하느냐, 가짜 결혼은 아니냐, 이런 것들 전부 확인하기 때문에, 예, 좀 까다로워졌고, 예, 기간도 좀 많이 걸린다. 예전 같으면, 어, 그 결혼할 수 있는 그 서류를 캄-, 주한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인증 도장을 찍어주는데 아마 한 일주일 이내였다면 지금은 뭐 길게는 뭐 한 달, 한 달이 넘을 때도 있지만 뭐 짧게는 뭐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이제 잡아야 되는 이런 상황에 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천오백 달러는 개인 소득의 원칙이다. 그러니까 한국인 소득 원칙, 혼자의 소득을 보는, 보기 때문에, 예, 캄보디아 분과의 같이 합산하는 것은 아니다.
다만 우리가 결혼 비자를 받을 때는 예, 한국인의 소득이 좀 부족하면 같이 동거하고 있는 외국인 배우자의 소득도 합산할 수 있다 하는 점이 다른 점이다 라는 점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여러분들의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의 생각과 어, 저의 생각이 다를 수가 있는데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뭐 질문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조금 전에 전화가 왔는데 캄보디아 분과 혼인을 하려고 한다. 오십 세가 넘었다. 그런데 이 비용을 좀 안 들어가게, 좀 적게 들어가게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계셨는데요. 적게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캄보디아 현지에 있는 캄보디아 배우자가 캄보디아에서 들어가는 서류 비용을 적게 들어가게 직접 이렇게 알아서 처리를 하면 굉장히 좀 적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많게 들어가는 이유는 거기에 있는 그 뭡니까 브로커들을 이용하기 때문에 브로커들도 뭐 남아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브로커들의 비용이 비쌉니다. 그래서 그 비싼 돈을 내지 말고 직접 예, 캄보디아 배우자가 어, 뭐 한국 대사관에서부터 그 다음에 외무부, 내무부 인터뷰부터 동사무소의 혼인신고까지 직접 네, 맡기지 않고 설, 그 뭐야 같이 다니면서 처리를 한다면 크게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방법도 일러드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한국인 배우자가 오십 세가 넘었을 때는 예, 그 규정도 없어졌잖아요. 지금은요. 없어졌습니다. 예, 혼인이 안 된다는 규정도 없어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일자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주한 캄보디아 대사관에서는 더 많은 그 비용을 징수를 하고 있죠. 예, 그러나 그것은 우리나라의 치외법권 지역 아닙니까? 우리나라 법이 미치지 않는 하나의 캄보디아라는 나라로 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뭐 울며 겨자 먹기다라는 옛말이 있듯이 그걸 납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캄보디아 들어가서 또 볼일을 보는데도 또 나이가 많으면 <clears throat> 외무부와 내무부에서 더 이제 어떤 자료를 요구하거나 또 어떤 비용을 요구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계시는 것이 좋다. 오십 세가 기준이 없어졌지만 실질적으로는 예, 실무적인 면에서는 오십 세의 기준이 여지껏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